우리 한국인이 개발한 녹 제거 방법이 이미 유럽 국가들에 널리 적용되고 있습니다. 경기도의 한 여성 박사가 화학적 방법을 통해 녹을 제거하는 제제를 성공적으로 개발했습니다. 이 강철 녹 제거제는 금속에 뿌리고 약 오 분 정도 기다리면 녹이 완전히 사라지며 사용 후 금속 표면은 새 것처럼 빛나고 오십 년 동안 다시 녹슬지 않습니다. 금속을 부식시키지 않으며 인체에 무해합니다. 이 방청제는 재료학이 최신 연구 성과를 채택하여 녹을 빠르게 금속으로 환원시킵니다. 이 과정에서 독성이나 냄새가 없으며 녹 제거제를 직접 손으로 만질 수 있습니다. 이는 금속 녹의 산소 원소를 제거하여 녹을 다시 금속으로 변환시킵니다. 동시에 금속 녹 사이에 틈을 자동으로 채워 금속 표면을 평평하고 매끄럽게 만들어 녹슨 가구를 새 것처럼 변하게 합니다. 이 방청제는 녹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금속 표면에 방청층을 코팅하여 산소를 완전히 차단하고 경도가 매우 높아 스크래치에도 벗겨지지 않습니다. 철제 가구, 자동차 휠, 집안의 각종 배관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현재 본점에서 원 플러스 원 프로모션 중이며 구천팔백 원을 추가 지불하면 두 병을 더 드립니다. 한 병으로 백 평방미터의 면적을 녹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칠 일 무료 체험을 약속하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전액 환불해드립니다. 우리 한국인이 개발한 녹 제거 방법이 이미 유럽 국가들에 널리 적용되고 있습니다. 경기도의 한 여성 박사가 화학적 방법을 통해 녹을 제거하는 제제를 성공적으로 개발했습니다. 이 강철 녹 제거제는 금속에 뿌리고 약 오 분 정도 기다리면 녹이 완전히 사라지며 사용 후 금속 표면은 새 것처럼 빛나고 오십 년 동안 다시 녹슬지 않습니다. 금속을 부식시키지 않으며 인체에 무해합니다. 이 방청제는 재료학이 최신 연구 성과를 채택하여 녹을 빠르게 금속으로 환원시킵니다. 이 과정에서 독성이나 냄새가 없으며 녹 제거제를 직접 손으로 만질 수 있습니다. 이는 금속 녹의 산소 원소를 제거하여 녹을 다시 금속으로 변환시킵니다. 동시에 금속 녹 사이에 틈을 자동으로 채워 금속 표면을 평평하고 매끄럽게 만들어 녹슨 가구를 새 것처럼 변하게 합니다. 이 방청제는 녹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금속 표면에 방청층을 코팅하여 산소를 완전히 차단하고 경도가 매우 높아 스크래치에도 벗겨지지 않습니다. 철제 가구, 자동차 휠, 집안의 각종 배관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현재 본점에서 원 플러스 원 프로모션 중이며 구천팔백 원을 추가 지불하면 두 병을 더 드립니다. 한 병으로 백 평방미터의 면적을 녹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칠 일 무료 체험을 약속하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전액 환불해드립니다.